안녕하세요. 오늘은 푸쉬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초대 손님으로 목사 모녀 두 분을 모셨습니다. 현재 매우 인기가 많아서 화면 안에는 모시지 못하고 서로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으니 잘 가시라고 두 번의 절을 올렸습니다. 친분이 있는 건 아니고 하도 뉴스에서 많이 보다 보니 뭔가 정감이 가는 그런 사이라고 할까요? 그래서 오늘은 이 두 분과 함께 오늘의 운동을 시작과 끝을 같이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해보겠습니다. 지금 목사 모녀 두 명이 인터넷에 왜 난리를 치고 있냐? 근래에 들어서 아주 재미있는 뉴스거리가 하나 떴습니다. 일단 이 두 명은 먹는 걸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 고깃집을 1년이나 다녔다는 거 보니까 1년 동안 얼마나 많은 고기들을 해치웠는지 알 수가 없지만 먹는 걸 좋아한다는 거는 사실인 것 같죠. 그래서 문제가 뭐냐, 이 목사 모녀 두 명이 처음에는 목사인지도 몰랐어요. 나중에 안 사실이죠. 하도 이 사람들이 괴롭히니까 번호를 저장했고, 번호를 저장하니까 목사, 시인, 간호조무사, 직업도 다양하고 조용하게 살지 않는 분들이라는 게 확실하게 느껴질 정도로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. 목사 모녀 두 명이 대형 체인점 고깃집에 가서 고기를 먹고 그 자리가 좋지 않았더라면 고기를 먹기 전에 진작에 항의를 하고 고깃집을 옮겼어야 되는데, 먹을 건 다 처먹고 다 먹고 나니까 돈이 아까운 거야. 왜? 3만 원이 나왔으니까. 응? 목사는 돈이 없어요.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의 목사님들은 돈이 없어. 왜? 하나님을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다 기부하다 보니까 자기들은 돈이 없는 거지. 그렇다 보니까 3만 원이 아까워. 그 돈을 내기 싫었던 거죠. 배는 채웠겠다.
돈은 내기 싫겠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네, 기도를 해야 되죠. 기도를 해야 돼. 그래서 고깃집 사장님과 같이 기도를 올립니다. 기도 내용을 들여다보자니 이 고깃집에 손님을 대하는 방식이 너무 형편이 없다. 그리고 현재 코로나인데 왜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에 거리 두기를 시행하지 않느냐. 내 옆에 사람을 놔둬서는 되겠냐 안 되겠냐. 또 아니 방역 지침을 어기면서까지 이 고기를 팔아야 되냐. 그러면서 먼저 인터넷에 글을 올리기 시작합니다. 자신은 피해자고 이 고깃집에서 손님을 응대하는 방식이 매우 잘못됐다. 그러니 여러분들도 가지 마라. 그런 방식의 인터넷에 글을 올리고 또 예먹은 고깃집 사장님을 한 분 보내려고 했으나 요즘에는 고깃집 사장님, 자영업자분들도 쉽게 당하지 않습니다. 요즘에 좋은 기능이 많이 있어요. 녹음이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목사의 모녀들이 하는 짓은 세상에 까발려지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이 고깃집 사장님은 목사 모녀와의 대화를 인터넷에 퍼뜨렸습니다. 이거는 퍼뜨린다는 표현이 전혀 옳지가 않고 진실을 알린다, 그 표현이 맞고요. 보배드림에 그 글을 올렸으니 또 사장님과 목사 모녀의 통화 내용의 주된 내용은, 그래, 나 돈을 내고 나갔는데 나 너무 기분이 나쁘다. 그래서 환불을 해달라. 다 고기를 다 먹었지만 먹고 나니까 배가 불러서 기분이 나쁘다. 그러니 환불을 해달라는 내용이죠, 거의. 그래서 뭐 방역지침, 거리두기, 손님 응대, 서비스, 뭐 말도 안 되는 조건들을 말을 하면서 뭐 마지막에는 나는 10만 원만 내면 되지만 너는 300을 낼 것이다. 이거는 협박성의 문자가 되겠죠. 목사라서 뭐랄까 성경책만 외웠나 봐요. 법에 대해서는 전혀 몰라요. 협박을 했을 때 자기가 받는 피해 이런 거는 전혀 모르죠. 그냥 교회에서 우리 모녀 자녀님들을 구원을 해줄 테니까 어느 교회에 다닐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그 교회가 당할 피해를 생각하지 못한 행동, 언젠가는 한 번쯤은 이 모녀의 행적이 밝혀져야지만 멈출 수가 있었다.
그리고 이번에 이 모녀의 성격이 밝혀졌으므로 앞으로 쉽게 어느 음식점을 가지는 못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고깃집 사장님의 사정을 안 우리 네티즌들과 여러 목사님들, 착하신 목사분들이죠. 이번에는 착한 목사님들과 다른 소상인공들의 사장님들이 전주님 고깃집 사장님 힘내시라고 돈으로 혼쭐을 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그 점주님은 끝내 그동안에 쌓인 스트레스가 이번에 풀렸는지 약간 몸이 많이 안 좋으셔서 현재 가게 문은 잠시 닫아둔 상태라고 합니다. 여러분, 잠시 닫아둔 겁니다. 이 가해자들과 어떠한 합의도 하지 않고 법적으로 처벌을 받기 원하시기 때문에 향후 행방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오늘 운동은 매우 힘드네. 아이씨.